개냥이의 개냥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시바견 씨인데 캐릭터를 바꿨어요. 원래 캐릭터 바꾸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리고 이 사람은 질서가 없네요. 자, 일 레벨입니다. 어디 갔어? 말을 안 하네요. 도달하기죠. 네, 저도 이거. 아, 진짜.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죽었어? 아이고, 귀찮다. 어... 에이, 에라 모르겠다. 이 데미지 블럭. 슬쩍 작은 구멍이네요. 슬쩍. 자, 이건 저도 알죠. 보죠. 아이고, 이거 살짝 힘들어요. 그래서 안 기다려주면 멤버의 맨, 멤자도 없는 맨, 노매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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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저도 알죠. 일 번 누르면 되죠. 자, 근데 지금 멤버가 말을 하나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샵샵샵샵 거리고 있죠. 말을 하면 될 텐데. 자, 여기 어딘지 알거든요. 어? <laughs> 무서워요? 아이, 헛! 그냥 넘어왔죠. 이거 저도 어떻게 한 줄 알거든요. 아이, 참. Oh, how I to you. 다음 더 작은 구멍. 그냥 건너뛰기 할게요. 미러게임 이지하죠?
오늘은 칠하게 기분이 안 좋습니다. 아이고. 오늘 게임이 좀 칠칠칠 못하네요. 두두두두두두.
깼다.
어이? 여러분,
음, 어, 킬브릭.
지금
애니 킬브릭 지형?
시바견 씨는 어디 있을까요? 저 영상을 십오 분밖에 못 찍습니다. 어? 한마이 들요. 아이, 넘어가.
어디야, 어디야, 주인장 월급은 언제 줘?
네? 뭐요?
월급 비빔루프 언제 줘?
뭐, 월급이요? 초콜릿으로 받아치기 하겠습니다.
마마!
베트남 선물도 있잖아요.
월급.
아, 몰라, 귀찮아.
어, 이상한 월급으로 받아치기만.
공포게임 저 이거 잘해요.
아니, 목소리 공, 공개해서 우리 나이 공개해서.
이미 공개하셨고요.
님 공개해버,
이미 님 목소리 공개하셨고요.
나이 공개해버린다.
이미 하셨어요. 저기요, 시바견 씨 이미 하셨어요.
어.
목소리 이미 공개하셨어요. 예, 예전에 하셨어요.
아, 뭔 소리야. 우리 나이를 공개 안 했어.
나 나이 공, 초등학생이라고는 얘기했는데.
초 몇,
초삼?
사람아, 이 사람아, 월급 언제 줄 거야?
아, 몰라. 자, 아주 작은 구멍 그냥 귀찮으니까 여기로 갈게요.
월급, 월급, 월급 일주고 내려놔.
물음표는 리스폰이죠. 피에르프 저도 압니다.
십 스테이지,
이 그냥 꽉 껴져 있으면 되죠. 오 분밖에 못합니다. 이제 십 분 영상 다 찍었나봐요. 빨리 죽어야 할 텐데.
십일 스테이지.
몰라요. 아, 그리고 제 멤버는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멤버는 기다리지도 않고 매너가 붙군요. 따라라라단딴딴. 전 칠하니까 괜찮습니다.
제가 계속
하면서 로복, 로벅스는, 로벅스는 안, 안, 안 줄 사람이라고 한다.
빠라바라빰빰빰 빠라바라빰빰빰 로켓 뻥이요. 이렇게 하고,
십이 스테이지,
자, 저 죽었습니다. 시간폭탄.
십삼 스테이지. 여, 여긴, 여긴 당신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제 감사합니다. 십, 몇 레벨이세요?
십삼, 십삼으로 오세요.
아니, 저기요! 십삼이요?
야,
하, 알겠,
와이, 님 어딘데?
알겠어요. 제가 먼저 더 공포게임 말하는 거예요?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어, 진짜, 진짜. 내가 앞장선다, 진짜.
뭐야? 칠칠칠 못하기.
왜?
열쇠 얻어야 되는데 열쇠 어디 갔지?
열쇠,
열쇠 있어.
열쇠 무서워.
칠칠. 전 칠하니,
뭐야, 왜 이렇게
전 칠하니까.
바지가 축축해? 내 바지가
따라다라따딴딴. 오줌 싸나 보네요. 전,
<laughs> 아이, 아이, 그거 이,
전 칠하니까.
난 진짜 싫은데.
난 당신보다 칠해요.
내가 이 사람아,
우리는 모두 칠가이니까. 아! 빨리 오십시오. 왜 이렇게 안 오세요? 전 이미 죽었습니다.
응, 소리 질러.
뭐야, 나갔다 들어왔어요?
아니요. 에헤이, 이 사람아. 이 사람아, 니 어디야?
저요, 십사 레벨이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비밀. 빨리 들어오십시오.
니가 어디고?
따라다라따딴딴. 뚜루두루두뚜뚜. 죽어.
내가 키가 다, 아니, 내가 또 몸무게가 안 나가거든.
저기 어디세요?
사십오 스테이지.
그러세요?
아니, 내가 또, 내가 키가, 내가 또 몸무게가 다, 다, 다,
그냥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물음표 이거 알죠? 재설정하는 거. 몇 레벨이세요? 재설정하세요.
아니, 그건,
피해 루프 이거 그냥 우리 넘어가면 안 돼요?
그건 어떻게 한 거죠? 그건 어떻게 한 거죠?
이, 이거는 여기 피해 루프 여기 꽉 끼어 있으면 되는데 전 여러분들을 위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여러분들을 위해 블릭 타이쿤에서 기다리겠습니다.
해봤나요, 아저씨요?
시간은 아껴야죠. 바리바리. Let's go. 아마 빠로 빰빰빰 빠로로로로로로 아마 빠로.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누르면 되나? 가볼게요. 우리 이거 같이 하면 되나?
여기네. 어,
여기 제 거예요.
헤이.
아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이 다 됐네요.